어디로 가야 하죠?
아저씨.
저씨. 인삼랜, 인삼랜. 너 뭐 볼 거 있어?
보는 것만 좀 고독한 사람.
고독하구만.
내가 고독한 거지.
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한 자리 배치. <laughs> 너? 그래, 이렇게 각자 먹자, 우리. 어? 각자 먹어. 아니, 지금 쌩얼이라서 이렇게 방송하려고. <laughs>
나 신문 보는 여자. 통영에 오세요. 왜? 저도 몰라요. 처음 가봐요.
잘 먹겠습니다.
오, 잘 먹어. 며칠 굶다 오셨나봐요. <laughs> 밥까지. 다 드실 건가요? 이야, 쉽지 않네.
너 뭐 봐?
어?
너 뭐 봐?
뭐 보냐고?
글자 읽을 줄 알아?
아, 아.
읽어줄까? <laughs>
어, 여기 주연이가 좋아하는
뭐?
섬 있다.
뭔 섬?
욕지도.
욕지도? 가서 욕할 수 있어?
욕지도.
욕밖에 못한대.
진짜?
어.
내 섬이네.
욕지도. 주연이랑 왠지 맞을 것 같아.
완전 취소인데? 지금 저는 운전을 하지 않았지만 전 통영에 또 왔고요. 이번 통영 여행은 친해지길 바래 2탄, 별로 안 친한 친구들과 또 함께합니다. 일단 소개해볼까요? 짜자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인사 한 번씩 해줘.
안녕하세요. 조윤댕입니다.
안녕하세요. 쭈리 아닙니다.
<laughs> 근데 우리 어디 가?
너랑 나랑 처음에 왔을 때 제일 먼저 갔던 데가 어딘지 기억나?
시장.
그니까,
시장에 너 많았잖아.
너 친구들 있었지, 거기에.
너 친구들 있었지.
그래서 오늘 내가 윤정이한테 주연이 친구를 소개시켜주려고 윤정이를 데리고 왔지, 뭐야.
오징어랑 문어랑. 아, 그런 거였어?
응.
내 친구들 소개시켜주는 거였어?
응, 너 친구도 소개시켜주려고.
윤정아, 윤정아, 윤정아.
주연아, 이게 너 친구들이야? 주연이 친구들 안녕.
<laughs> 와, 저 살 봐.
주연이 친구 썰리고 있어. 왜 이렇게 탱글탱글해?
살아있는 거 막 잘랐나 봐.
와, 대박.
대박인데?
우와. 대박.
너 살 진짜 탱글탱글하다, 그치?
그지?
마치 너 볼살처럼.
와, 이건 뭐야? 얘 갈치네.
와, 갈치 겁나 길어. 주연아, 너 키야? 주연이 키만 해, 갈치가.
<laughs> 죽여버린다, 진짜.
어때?
<laughs> 야, 똑같은데?
똑같다니.
<laughs> 왜 똑같아, 똑같아.
얘가 더 커.
이모가 귤도 줬어요, 귤. 안녕히 계세요. 성화청과.
많이 파세요.
야, 윤정아, 깎았어, 1,000원.
내가 1,000원이라도 깎았어. 그리고 귤 3개 얻었어.
야, 뭔가 시장에 오면 약간 이런 게 좀 재밌는 것 같아.
이 맛이지.
이 맛이지, 그치? 그래서 일부러 이모들이 2,000원씩 더 불른다는 소문이 있어.
아, 그래서 2,000원 더 깎으려다가 그냥 서비스 얻었지 뭐야.
<laughs> 아, 치즈 꿀빵은 뭐야?
치즈 녹아. 바로 먹는 건가 봐. 먹어볼까? 우리 먹어보자.
<laughs> 오랜만에 오니까 좀 더 번질번질한 것 같기도 하고.
난 파? 아니야, 나 고구마.
먹어봐.
치즈가 늘어나야 되는데.
오, 이 커.
오. 어디가, 어디가. <laughs> 어때?
먹어봐.
엄청 뜨거워. 맛있어. 쓸자국.
또 먹어봐. 맛있지? 너 한 입만 먹는다 그랬지?
아니, 나 조금만 더 먹을래.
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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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
<laughs> 나 올라가기 싫어.
야, 업고 간다고.
난 어떻게 먹을 건데?
아, 빨리 먹고 가자.
나 진짜 없어. 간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, 오!
둘,
오! 오!
이, 거의 다 왔어! 좋아! 와.
와, 야, 저 밑에 보여줘봐.
와, 대박.
뭐 그냥 이 정도쯤은 뭐 참고 그냥 뛰는 거지 뭐.
야.
어휴.
쟤, 허세, 허세.
그러니까.
쟤 저러다가 숙소 들어가면은 쓰러진다? 왜 반말하지? 죄송해요.
<laughs> 누구한테 말한 거야?
아니, 내가 여기 올라오기 힘들다고 하니까 소연이가 업어준다길래.
나도 힘들었어.
왜?
몰라.
내일 알백인다에 한 표.
아니, 백인자
두 표야? 너는?
세 표.
오케이.
<laughs>
우와!
없어졌어!
재밌어 보여.
소연이 어디 갔어?
없어졌어.
서호시장.
소연이 되게 심각하게 지금 보고 있거든? 뭘 먹을지?
쟤?
도대체 뭘 초이스할지 모르겠어. 궁금하죠?
<laughs> 맛있겠다. 살아있는 생선 보고 맛있겠다, 네. <laughs> 윤정아.
백상아리. 왜?
와, 아, 징그러.
찐으로 상어야.
아, 진짜? 백상아리, 청상아리. 여기도 뭐가 엄청 많아요. 안녕?
작은 걸로 주세요.
얘 광어야? 오.
내가 그 유튜브에서 봤던 예쁜 입구.
맞아.
와보고 싶었지.
마리나, 마리나.
아, 사람들 너무 많아.
차 뭐야?
있던 유튜버?
이거 혹시 주연 효과 아니야? 주연이가 여기 와, 아니,
내가 온다 그래가 맞아.
쭈리도 보려고.
작년에 주연이 여기 와서 좋다 그랬잖아.
맞아. 그래가지고 다 여기로 온 거야. 오. 그때랑 좀 다른데 뭔가? 1년 만에 다시 왔는데 여기 뭐 랍스터, 여기 랍스터 같은 것도 파는 것 같아요, 여기. 똑같아, 똑같아. 올해는 요트도 꼭 탈 수 있게. 지금 숙소. 여기는 이렇게 방이 하나씩 다 따로 있어가지고 되게 좋아요. 그냥 진짜 뭔가 해외에 온 것 같은 느낌도 들고.
여기 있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짜라짜자짜.
근데 우리 잠 안 잘 거라 괜찮잖아.
<laughs> 잠을 왜 안 자죠?
잠 안 잘 거라.
여기 테라스가, 오.
또 달라졌어. 근데 의자가 두 개밖에 없어.
여기를 그때도 걸으려고 했는데. 오, 역시 통영짱. 야, 이거 되게 괜찮은데 그럴싸한데? 응. 봐, 그치? 아! <laughs> 나 뽀뽀당했어. 일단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 먹읍시다, 여러분들. 드실 준비됐나요? 짜잔. 짠. 그 정도만. 됐어, 됐어, 그만.
맛있어?
응.
콧구멍이 너무 아쉽다. 한입 드셔보세요. 쭈리쭈님.
진짜야, 진짜 초밥 같아.
시바?
간장 찍어서.
뭐?
오. 얘 먹방 장인 여기 있잖아, 원조.
맛있다. 먹어봐.
나도 괜찮아?
어때? 야, 너가 밥 까달라고 한 게 신의 한 수였어.
그치?
먹을 줄 아네. 너무 맛있지?
회 진짜 쫀득하고 밥이 진짜.
그래, 진짜 수산시장에서 뜨는 회가 다르다니까?
떡볶이랑 역시.
떡볶이는 역시 신전. <laughs> 오! 오! 입에 다 묻혔어! 우와! 야, 너 진짜 입 대빵 크다, 진짜.
나는 잽도 안 돼.
맛 어때? 어이, 좋도와.